네, 오늘은 오전 훈련이 끝나고 부천FC 구단에서 개최한 카톨릭대학교의 축구 동아리를 조금 저희가 가르쳐주러 이제 카즈랑 같이 가려고 카즈 집 앞에 왔습니다. 원래 저 혼자 했는데 카톨릭대학교 학생들이 카즈랑 저랑 같이 있으면 더 좋아할 것 같아가지고 카즈랑 같이 가고 싶다고 구단에 말씀을 드려가지고 이렇게 카즈 집 앞에 왔습니다. 여기가 카즈 집 1층에 있는 카페인데 행사가 6시라 지금 좀 먹고 가야 될 것 같아. 시간이 애매하네. 소불고기 볶음덮밥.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아이, 왜 늦어?
Can I buy something?
We don't have a time, bro. Just coffee, bro. Yeah.
I was sleeping and I woke up.
너무 늦었는데? Because of you. You know?
Don't make bad image.
Two, two, two.
Only today, bro. Always I'm in time. 컨디션 안 좋아.
안 좋아? 안녕하세요.
처음에는 오프닝 해가지고 오늘 저희가 여기 간단하게 조깅하고 스트레칭.
네네, 오프닝 10분. 네. 네.
주로 보영 선수가 말을 많이 해야 되니까 좀 네.
네. 아, 제가 가면 돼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여기 부천FC 공격수 김보용 선수라고 하고요. 제가 또 혼자 와서 가르쳐주기는 조금 힘들 것 같아서 카즈 선수를 데리고 왔는데,
안녕하세요. 저는 카즈입니다.
저희가 뭐 많은 부분을 크게 가르쳐드리지 못하지만 저희가 이렇게 실전에서 쓸 수 있는 유용한 스킬들은 열심히 배워보시고 즐겁게 진행하면 좋을 것 같아요. 손을 먼저 신경 쓰고 여기서 제가 심판 봐드릴게요. 이거 시간 재주세요. 시간. 한 명 빠지고 한 골 넣을 때마다 1, 2, 3, 4, 5, 6 플랫풋볼식으로 할까요? Yellow ball, yellow ball. 카즈, you want play? 저희 둘이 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마코!
이게 처음 아마추어 분들이랑 같이 공 차니까 너무 재밌었어요. 이제 저희는 사우나 갔다가 밥 먹고 이제 집에 들어갈 것 같아요. 내일 또 운동이 있어가지고. Hey bro, how are you?
Little 힘들어.
<laughs> 힘들어?
Today training hard.
네. 제가 사실 오늘 어딜 가냐면 저희 부천FC의 메인 스폰서 바스템 회사의 대표님을 만나기로 했어요. 오늘 혼자서 또 대표님을 만나는 게 조금 부담이 되기도 하고 좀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일본인 카즈 선수를 데리고 김포에 있는 한 고깃집에 가보려고 합니다. 대표님께서도 조금 불편하면 선수들 데리고 와도 된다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오늘 운동 끝나고 카즈랑 같이 가려고 합니다. Little far, bro. 괜찮아. 괜찮아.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아, 운동 몇 시에 끝났어요?
오늘 12시 반에 끝났는데 저희가 또 교육이 있었어가지고 늦었습니다.
아, 그렇구나. 들어가세요.
대표님 카즈 잘 될 것 같아요.
나는 둘 다 너무 잘 될 것 같은데.
<laughs>
<laughs> 근데 우리도 이제 얘기한 게 카즈랑 김보용 선수 되게 좋아해.
아, 정말.
저기 우리 사인 감독님, 그다음에 밑에가 이용혁, 규민, 짝규.
네. 아. 아.
응. 할만해요? 축구 부천에서
네, 지금 팀이 잘하고 있어가지고 저도 열심히 따라가고 있는데.
도움 많이 돼요, 보영 씨. 진짜 도움 많이 돼요. 왜냐면 제가 사실은 오늘 이제 저희 편집자도 같이 오기로 했었는데 일이 있어서 못 왔고, 이 친구가 김보용 선수 한국에 오기 전부터 저한테 채널을 알려줬던 친구예요.
아. 네. 아.
보용 선수 저 우즈벡에서 빨래하고 있을 때
진짜
아.
저런 선수가 있는데 혹시 부천에 올 수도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김보용 선수 사실 우리는 되게 신기하긴 했지.
신기하지? 기대도 많고.
진짜 잘해야 되는데 지금 골도 못 넣고 있어요.
그것보다 김보용 선수 같은 스타일의 유행이 없어.
없지.
막 앞으로 치고 들어가서 상대방을 좀 흔들어 놓는.
네, unique style forward.
예.
네.
Think so.
You too. <laughs> 일단 편하게 편하게.
차고 가기 어려워.
네. 맛있게 드세요.
응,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고기가 진짜 맛있어요.
안녕하세요.
우리 이제 어쨌든 지금 성적이 되게 좋잖아요. 3위잖아.
네.
어떻게 잘 될 것 같아요?
근데 진짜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4경기인가 5경기 무승일 때가 있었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득점도 없고.
네.
응, 맞아요.
네.
그때는 진짜 우리가 한번 다시 이길 수 있을까라는 그거였는데 한 번 이기니까 다시 질 수 있을까? <laughs>
아, 그런 거 너무 좋아요.
네.
네.
그래서 진짜 이번 시즌은 카즈랑도 얘기를 많이 해봤는데 되게 엄청난 기회인 것 같고 또 이제 부천FC의 새 역사에 함께 할 수 있지
아, 그럼요.
아,
않을까.
야,
그러면 사실은 이거는 정말 엄청난 사건이거든.
응.
사건이죠.
시즌 마지막에 울은 기억밖에 없어. 꿈이고 희망이잖아. 우리가 막 빅클럽도 아니고 예산이 넉넉한 팀도 아니어서. 근데 다음이 이제 김포전이고 이제 앞으로 이제 강팀 남은 거 알죠?
김포, 엑스스트매치,
보영 선수 강팀들만.
맞아요.
김포.
우리 또 걱정이긴 한데 잘해야지 뭐. 우리 분위기가 워낙 좋으니까.
감독님이 너무 팀을 잘 만들어 주셔가지고 선수들이 알아서 그냥 잘 따라오고 좀 있으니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뭔가 저의 스토리를 말씀드리자면은 뭔가 항상 드라마 같았거든요. 이번에도 뭔가 이제 부천에서 드라마가 펼쳐지지 않을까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아, 그렇게 되면
두 사람은 진짜 부천 역사의 영웅 되는 거지. 그렇죠. 진짜.
근데 확실히 보영 선수는 뭐 물론 그 전부터 하고 있었지만 그 유튜브나 이렇게 해서 소통하고 하시는 게 팀에도 되게 많이 도움이 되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거는 다
네, 그 김보용 선수 덕분에 일단 뭐 부천을 응원해주든 아니든 K리그 2부 리그를 알게 되고 어떤
네.
맞아.
환경이고 어떤 스토리가 있는지 선수들이 어떻게 그 자세에 임하는지 이런 거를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알게 되겠어요. 진짜 큰 일이지.
그 보영 선수 왜 이렇게 저기 태국에서 그 스벅을 좋아해?
아, 저 스벅을 너무 좋아해요.
He likes Starbucks, but for me, a little expensive. I always tell him, oh, mega coffee.
내가 거기
He eats a lot. Crazy.
맞아.
Last time we went to Mulhe
물회.
왜?
restaurant together. I wanted only mulhe, but he ordered mulhe different, different. Like table was full.
가리비도 먹어야 되고
He ordered many.
전복 버터구이도 먹어야 되고.
정말 다 잘 먹는구나.
캐릭터 샤워기가 있어요?
이거 저희 수십억 들은 거예요.
협업해서 만드신 거예요? 카카오랑?
콜라보레이션.
이렇게 해서 famous character in Korea.
Oh yeah.
카카오.
I changed my Koryo hotel. My room.
형님 잘 먹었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또 봬요.
네, 잘 먹었습니다. 네네네, 감사합니다. 오늘 맛있는 거 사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경기에 봐요.
예,
화이팅!
네, 다음 경기 때 뵙겠습니다.
예, 몸 관리 잘 하시고요.
네, 조심히 들어가시고.
네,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저희 스폰서 대표님이 부천FC에 진짜 진심이라는 거를 다시 한번 알게 됐고, 저희 선수들이 경기장에서 보여줄 것만 남은 것 같아요. We the best.
Yes, we do our best.
이제 내일 아침에도 운동 있는데 이제 카즈 집에 데려다주고 저도 집에 가서 좀 쉬어봐야 될 것 같아요. 예, 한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좀 일찍 왔네.
아, 일찍 왔는데 형들 안 계셔가지고 형들 어디 갔나 했지. 또 이렇게 운동을 하고 계시네 여기서. 지금 훈련 전에. 아, 지호야 안녕하세요. 지호 안녕하세요. <laughs>
훈련 전에
지호 형도 항상 이렇게 무광 운동 하시구나.
동현이 너 좀 늦은 것 같은데?
아, 저 빨리 왔는데 이제 온 거예요, 형님.
아니, 핑계야, 핑계. 오늘 무슨 고기 먹었어?
한우 차돌박이에 항정살. 오늘 훈련 강도 좀 낮추겠지 형님?
그지 않을까?
어제 너무 빡셌잖아 진짜. 저는 어제 웨이트를 좀 무게를 좀 쳐서 오늘 무광 운동 안 하려고 했는데.
왜 그래? 야, 누구 핸드폰이에요? 전화 오는데?
어? 지호 전화인가?
한솔이 형 것도 아닌데? 아, 내 거구나. <laughs>
확실히 좀 힘들다, 몸이.
그니까.
어제 운동했어, 오후에?
어제 쉬었어.
끝나고 슈팅 좀 하자.
그래.
한솔이 형 콜?
난 좋지.
한솔이 형 오늘 컨디션이 안 좋은데? 말이 없어.
오늘 좀 피곤하네, 살짝.
영상 보고 뭐라 했구나, 여자친구가.
나대는 거 좋아하지 않는다고. <laughs> 그래요?
<laughs> 나대는 거 좋아하지 않는다고?
바로 수긍했어요? 바로 수긍했지. 그 미안, 내가 잘못했어.
그럼 맞지? 그건 조심하긴 해야 돼.
춘의 심장이라 성북동 왕돈가스래?
그니까.
부천의 심장.
근데 거기, 근데 그 댓글에 진짜 심장이 맞다 그러는데? <laughs> 그치?
<laughs> 맞아, 맞아.
심장이 맞대.
심장이 맞아. 아, 날씨 좋다. 운동하기 딱 좋다.
32도야?
네, 32도.
여름이 다시 왔어.
I met you in the summer. When you left, it was cold. Said we loved one another. Guess that we were wrong. I met you in the summer. Our love was out of control. I've been going crazy without you.
훈련 영상은 못 보여드렸지만 진짜 날씨도 너무 덥고 오늘 진짜 훈련이 정말 힘들었는데 이제 잘 쉬고 잘 먹고 잘 자고 다음 김포 경기를 위해서 준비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오늘도 이렇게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 김포전과의 경기에서는 좋은 모습으로 시청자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t's kinda quiet in my room right now without you.